안녕하세요. 한국세계선교협의회 KWMA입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불모지였던 이 땅에 하나님의 사람들이 복음을 들고 찾아왔습니다. 그들이 심은 기도는 차가운 이 땅에 뿌리 내리고 꽃을 피웠습니다. 꺼지지 않는 불꽃 같은 복음은 이제 우리의 유업이 되었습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버리고 십자가를 지고, 십자가는 어깨에 지는 거예요. 십자가는 수레 싣고 가지 않아요.
성령 받은 운동이 전 세계를 덮을 수 있는 이런 선교로서 우리가 발전해 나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나라 없는 백성으로, 나라가 갈라진 백성으로, 기독교를 반대하던 나라의 백성으로, 가난하던 나라, 핍박받던 나라의 백성으로 선교를 한 것에 있어서 사도시대와 같다 그 말입니다.
우리가 딛고 일어난 시대의 도전들은 도약의 계기였습니다.
복음화는 내일의 세계 복음화라는 주제로 1650만 명이라는 대규모의 인파가 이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10만 명 선교사가 나와야 됩니다. 반드시 문이 열립니다. 선교 봉사를 할 사람 10만 명을 모읍시다.
부흥의 중심에서 우리는 더 넓은 하나님 나라를 꿈꾸며 연합의 첫 발을 뗐습니다. 이 땅에서 꽃피운 복음이 땅끝에서 열매 맺기까지는 헤쳐나갈 일이 많았습니다. 쉬웠던 적은 없습니다. 탄탄대로를 걸어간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함께 손을 잡고 민족과 열방의 수많은 필요를 감당하며 이 길을 달려왔습니다. 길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 포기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꿈에 헌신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성취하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또 다른 위기를 마주하고 있습니다. 급변하는 시대, 예측할 수 없는 광풍 앞에 서 있습니다. 세상은 두려움 속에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것 같습니다. 길을 내시는 분, 손을 내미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붙잡아야 할 때입니다. 주와 함께 우리도 손을 굳건히 맞잡고 함께 그날까지, 땅끝까지 걸어갑시다.